一日三餐照吃不误也一样瘦了. 이 말 무슨 말일까요? 一日三餐 하루 세끼, 照吃不误 여기서 照는 照样 여전히라는 뜻이에요. 不误는 不耽误 지체하지 않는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照吃不误라는 뜻은 여전히 먹는다, 먹는 걸 지체하지 않는다라는 뜻이 되겠죠. 也一样瘦了. 그럼에도 불구하고 빠졌어. 살 빠졌어. 전체 문장은 하루 세 끼를 꼬박꼬박 챙겨 먹어도 살 빠졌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눈치채셨겠지만 오늘 다루고자 하는 패턴은 照 A 不误입니다. 여기서 A는 한 글자가 되는 동사 있죠. 먹다, 吃, 마시다, 喝, 놀다, 玩 이런 식으로 한 글자로 되어 있는 동사를 붙이면 됩니다. 그러면 나는 두 글자 동사를 붙이고 싶다 그러면 照样 A 不误 하면 됩니다. A가 한 글자냐 두 글자냐에 따라서 照不误,照样不误가 되는 거겠죠. 그러면 이 패턴은 어떤 뜻으로 어떤 뉘앙스로 쓰는지 알아야겠죠. 상황이나 조건이 변해도 여전히 A를 하겠다라는 이런 뉘앙스를 나타내고요. 또는 상대방이 아무리 말려도 듣지 않고 여전히 A 하겠다 할 때도 쓸 수 있습니다. 그럼 다양한 예문으로 만나보시죠. 의사 선생님이 이거 먹지 말라 저거 먹지 말라 라고 해도 난 여전히 먹던 대로 먹는다. 医生说忌口这个忌口那个，但我照吃不误。医生说忌口这个忌口那个，但我还是照吃不误。 여기서 还是도 여전히라는 뜻이고 照도 여전히라는 뜻이죠. 이렇게 두 번 써도 됩니다. 네, 아까 했었던 예문이죠. 우리가 다이어트 하면 소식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하루 세 끼를 꼬박꼬박 챙겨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살이 빠졌다 라는 이런 예문이죠. 一日三餐照吃不误也一样瘦了。一日三餐照吃不误也一样瘦了。也一样瘦了라는 이 표현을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也가 있는 거고 一样瘦了 똑같이 살 빠졌다. 소식하는 친구들처럼 똑같이 빠졌다. 也一样瘦了. 카페인에 예민한 사람이 있죠. 아무리 커피를 많이 마셔도 여전히 잠을 잘 잔다. 잠자는데 지체하지 않는다. 喝再多的咖啡我也照睡不误。喝再多的咖啡我也照睡不误。 여기서 再는 아무리 이 뜻이죠. 아무리 많이 마셔도 喝再多的咖啡，喝再多的咖啡我也照睡不误。喝再多的咖啡我也照睡不误。 여기서 再는 아무리 이 뜻이죠. 아무리 많이 마셔도 喝再多的咖啡. 감기 걸려서 컨디션도 안 좋은데 노는 거라면 이제 마다하지 않는 친구가 있는데 아프면서도 잘 논다 라는 이런 예문인데요. 你可真厉害.你都感冒了也照玩不误啊. 참 대단해. 감기 걸렸다면서도 노는 거는 지체하지 않네. 여전히 잘 노네. 你可真厉害。你都感冒了也照玩不误啊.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힘들어도 공부에 게을리하지 않는 사람이 있죠. 不管工作多忙，他都照学不误。不管工作多忙，他都照学不误。不管도 얼마나 뭐뭐한지를 막론하고 라는 뜻이죠. 코로나 겪으면서 실업당한 사람도 있냐 하면 또 평소보다 돈 더 많이 버는 사람도 있잖아요. 이런 예문인데 疫情期间，有的人失业，有的人照赚不误. 코로나 동안 실업하는 사람도 있지만 여전히 돈 잘 버는 사람도 있다. 疫情期间，有的人失业，有的人照赚不误. A가 한 글자일 때는 照 A 不误, 두 글자일 때는 照样不误 이렇게 쓰면 된다 그랬죠. 임신을 준비할 때 우리가 술, 담배를 끊는다고 하잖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임신 준비하면서도 술, 담배를 여전히 한다라는 이런 예문인데요. 很多人在备孕期间照样烟酒不误。很多人在备孕期间照样烟酒不误。很多人 많은 사람들이 在备孕期间 임신 준비하면서 照样 여전히 烟酒不误 술과 담배를 한다. 很多人在备孕期间照样烟酒不误。很多人在备孕期间照样烟酒不误. 택시를 타다 보면 승차 거부를 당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래서 다음 예문은 승객들이 여러 번 complain 걸었지만 택시 기사들은 여전히 승차 거부를 한다. 即便乘客们多次投诉，但司机们照样拒载不误。拒载는 승차 거부하다라는 단어예요. 即便乘客们多次投诉，但司机们照样拒载不误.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전 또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大家辛苦了，拜拜。